그런 에, 갖는 분들을 바로 어떻게 해야겠습니까? 깊이 한번 싱크가 없어졌습니까? 또 내가 지금 이빨을 가지고 이빨이 없어졌을 경우에는 어떻게 했습니까? 내가 눈이 있는데 눈이 하나가 혹은 두 개가 없어질 때 어떻게 했습니까? 혹은 코가 있는데 여기에서 후각을 가질 수 있고 호흡을 할 수 있는 생명에서 이 코가 없어져 코가 막혀버리거나 어떻겠습니까? 나의 입술이 없어질 경우는 어떻게 하겠습니까? 입이 없어질 경우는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귀가 없어지면 어떻게 했습니까? 될 수 있습니까? 깊이 한번 생각해야 되습니다. 야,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이 눈이라고 하는 것이 이 사용 가치로 보게 되면 정말 좋은 만족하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걸로 정말 기여를 하게 되는, 좋은 삶에도 기여를 하게 되는 건데, 이 사용 가치, 이게 여기서 당연하다고 생각했을 때 이것이 어떤 고가에 오게 되는 그런 교환 가치상으로 볼 때에 고가의 그 무슨 뭐 무슨 큰 것보다도 나에게 있어서 눈이 없어졌을 때는 어떻겠습니까? 깊이 한번 thinking을 하게 되게 되는 것이죠. 나의 두 눈의 가치는 얼마나 하겠습니까? 이것을 화폐로 해가지고 나의 두 눈이 없어졌을 때 이것을 일조 원을 준다라고 했을 때, 자, 한쪽이 일조 원이 준다고 했을 때 눈알을 탁탁 쳐가지고 갖다 주고 일조 원의 화폐하고 바꾸겠습니까? 싱크를 깊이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앞으로 한, 한 열흘 정도를 매일 생각하면 내가 하나하나 없어졌을 경우에 내가, 그리고 내가 지금 옷을 입고 있는데 내 옷이 지금 다 없어졌을 경우에, 동물이라고 하면은 털이라도 <laughs> 입고 그게 의복이 되는데 인간은 털이 없는데 내가 옷을 다 벗고 옷이 없어졌을 때, 자, 썰썰해질 때는 어떻게 하죠? 겨울에는 어떻게 하죠? 깊이 thinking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 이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오게 되는 가진, 자기가 가진 것에 의해 그 사용 가치, 거기다 깊이 한번 thinking을 하는 그런 기회가 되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. 어떻게 해야 만족하게 살 수 있는가에 대한 하나의 답변이 주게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. 그동안 강의 청강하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